한지민 하트, 최정훈, 노력 끝 결실 맺었다, 이루고 싶던 꿈, 소감. 잔나비 최정훈이 기쁜 소식을 전했다. 1일 잔나비 최정훈은 자신의 계정에 잔나비가 체조 경기장에 입성하게 됐다 며 JF들과 오롯이 이루고 싶던 꿈들이 좀 있었습니다만 그중 하나가 이뤄진 셈이라고 기쁜 소식을 알렸다. 최정훈은 기사로 접하길 체조 경기장 입성이 인디밴드로는 최초라고 하더라 며 K-팝 위 전성시대를 살아가는 건 참 감사하고 자랑스러워 마땅한 일이지만 그 이면에서 인디밴드로 살아남는 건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일이었다. 고 그간의 노력을 회고했다. 이어 아무튼 여러모로 진짜 뜨겁고 통쾌한 공연이 되겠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. 고 당부했다. 잔나비의 공연 소식에 이동휘 또한 무조건 참석이라며 필참을 예고했다. 팬들은 인디의 자랑, 인디의 전설, 이번에도 피케팅 도전, 잔나비에게는 당연한 거야 등 축하를 쏟아냈다. 한편 잔나비는 오는 8월 2일과 3일 서울 KSPO 돔에서 모든 소년소년들 2025 앙코르 공연 모든 소년소녀들 2125를 개최한다. 잔나비 멤버 최정훈은 배우 한지민과 공개 열애 중이다.